탈옥수 한 명이 경찰에 쫓기다 어느 집에 숨어들었다. 그 집에는 젊은 과부와 시어머니가 살고 있었다. 탈옥수는 두 여자를 협박해 안방으로 끌고 가서 모든 문을 걸어 잠그고 두 여성을 협박하자 젊은 과부 여성이 이렇게 말을 했다.
저를 욕보이는 것은 괜찮지만 옆에 있는 저희 시어머니는 한 번만 봐주세요.
라고 사정했다. 그러자 이 말을 듣고 있던 시어머니가 화를 내며 하는 말.
야, 이년아! 내가 너보다는 20년 더 굶었다, 이년아!